진짜 괜찮네 이게.
All on fire.
변신! 딜이 진짜 그웬돌린이 제일 좋아. 근데 그웬돌린은 그웬돌린 스타트가 안 돼요. 단점이야 이게. 최대 단점이. 어째서 그웬돌린은 그웬돌린 스타트가 안 되는 걸까요? TNSGUD 0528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예 초반 빌드업은 얘로 시작할까? 근데 이게 너무 크다. 초반 빌드업을 하고 싶은데 양아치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아, 그래 한번 때려박아 보자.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네. 얘 1,000원이에요. 근데 빡다고 지우는데 1,000원이야. 너무한 거 아니니? 근데 이 위치가 워낙 좋긴 해. 더블 샷. 납대빈 영웅으로 할 겁니다. 영웅이 납을 깰 수 있으니까. 해적 원숭이요? 네, 상인트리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이번 버전 되면서 돈트리들이 좀 애매해졌어. 그리고 이번 버전 되면서 3D가 돼갖고 마을 위치를 정하기가 너무 까다로워. 마을 위치면 좀 잘 정할 수 있으면은 미리 계획하기가 힘들어. 여기 타워가 들어갈지 타워가 안 들어갈지. 모압은 대포로 할 것 같아요. 모압은 위치가 되게 애매한데. 여기에 건설하면은 여기에
Enough fuel and air, everything burns.
딱 들어갔을 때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위치 좋고.
All right.
대신 얘는 은폐를 못 camo를 못 보기 때문에 그걸 좀 해결해 놓긴 해야 돼. camo에 대한 해결은 초반 해결은 다트 원숭이로 석궁으로 해결을 하고요.
Yeah.
와, 그웬돌린 진짜 초반에 진짜 겁나 세긴 하다. 다 찢어버려요 그냥. 가격이 비싼 이유가 있어 그웬돌린은.
근데 해적 가운데 포도탄을 올리면 단점이 후반 갈수록 잉여가 돼. 진짜 밥값 못해. 저 공룡 뚝배기 근데 지우는 타이밍 좀 아마 먼저 구축함 업그레이드부터 먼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뚝배기부터 지워버릴까? 무조건. 마을 타이밍도 잘 정해야 돼요. 마을 초반에 지으면 안 돼. 딜 개 딸려. 그것도 방법이죠. 근데 오히려 딴 쪽으로 약간 빌드업을 빨리 정하는 게 더 낫다라는 느낌을 좀 받아요, 저는 오히려. 여기서 바로 그냥, 그니까 아예 연금술사를 올리거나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laughs> 아, 그 핸들 다 태워 죽이는 것 좀 봐, 씨. 너무 속 시원한데? 만약에 마을을 짓게 된다면 마을을 여기 지으면 딱 들어가니까 슈퍼 원숭이를 차라리 그냥 바로 올려버리는 것도 방법인데.
Oh, yeah.
왜 이래. 근데 대포가 좋긴 좋아. 대포가 너무 고효율이야. 근데 대포를 올렸을 때 장점은 대포를 올렸다는 자체가 장점이야. 그웬돌린 보라풍선을 못 막죠. 잠깐만, 이거 근데 솔직히 아래쪽 두 개 올리면 좀 싼 맛에 올릴 수 있는데 가격이 좀 싸지거든요. 여기에다 1차 쪽 업그레이드를 쭉 당겨 놓을 겁니다. 돈이 최고야. 얼음 원숭이 두 번째 줄 세 번째. 아, 그런 게 있어요? 아, 신기하다. 강한.
맞아요. 첫 번째 거 업이 좋아요, 되게. 모압 처리했고요. 구축함 나왔고. 이제 돈을 좀 모으겠습니다. 이 빌드업을 탄 이유가 고효율들이거든요, 좀. 이걸로 원숭이 타운을 빠르게 올리겠다 이거. 일단 돈빨로 밀어보겠다. 아, 역시 좋다. <laughs> 애적 원숭이 좋다. 한번 실험해봐야겠다 나중에. 이 게임 별게 다 있어요. 6편 되면서 진짜 많이 달라졌어. 아, 그 핸돌리 너무 잘 태워 죽이는 거 아니니 너. 세라믹까지 다 찢어버리는구만. 아, 이게 이 빌드업이 되네. 근데 원숭이 타운 빌드업이 되는 빌드가 많지 않거든요. 은폐납이요? 은폐납이 몇 라운드더라? 그러게 은폐납 어떻게 그러지? 은폐납이 50라운드 정도 아니에요? 그러면 글루 사서 올리자. <laughs> 아, 글루 사서 은신 못 보잖아. 아, 이쪽 빌드업에 문제가 좀 있네. 아, 방법이 있긴 있어요. 그냥 여기서 다트 원숭이 올려가지고 그 울트라 저거는 만들어버리면 되긴 해. 근데 그럼 아까랑 빌드업이 비슷해지는데? 아, 얘가 해결해주나? 모르겠다.
Yeah? Stop them!
아, 맞다. 이거 근데 여기까지밖에 못 올리는구나. 이걸 올리면. 빌드업인데 빌드업이 아니네. 이미 망한 것 같은데?
Awesome!
은신답은 해결했는데 돈은 잘 벌리긴 하는데,
Incinerated!
잠깐만. <laughs> 지금 돈이 많으니까 뭔가 해결해봐. 고민 좀 해봐요.
원숭이 대도시요? 일단 근데 이 저거넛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거넛부터 올리고 빵. 아, 근데 마을 두 개 짓는 게 굉장히 큰 부담인데 이거. 일단은 됐어, 나왔어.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마을 하나 더 짓자. 그래서 1차 전용 마을 하나 더 짓자. 이렇게. 이쯤에 이렇게. 잼구는 초반용이에요.
Incinerated.
초반용. 초반에 굉장히 좋아서. 뭐 올리지 근데? 이거 다음에 1차로? 무료가 4마리인데?
Oh, sweet. BFB, burn it.
은신감지라고 슈퍼 원숭이 팬클럽 너무 좋다. 그 전에 항공모함부터 올릴까? 내가 뭔가 하긴 해야 돼. 지금 정신 차려. 지금 제정신 못 차리고 있죠 지금. 일단 지어, 빨리 지어. 뭐 업그레이드 해줘. 뭐 해줘야 돼. 잠깐만. 장거리 다트? 아니, 필요 없어 얘네는. 앞쪽으로 3중 공격?
Incinerated.
가자! 슈퍼 원숭이 팬클럽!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It's all on fire now. Firebomb. Oh yeah.
3중 공격이 효과를 받을까요? 근데 이거 돈 아끼려고 무료만 지은 거거든요 지금. 일단 은신 보는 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항공모함 올려주고.
Incinerate. Firebomb. It's all on fire now.
야, 변신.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넷 여섯 일곱.
BFB, burn it.
변신. 와, 변신 겁나 센데?
Incinerated.
장점이 있긴 하구나 이거.
Firebomb. It's all on fire now. Awesome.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1tier. 싼 마에 쓰는 거지, 공짜니까.
Incinerated.
근데 효율이 좋긴 하다 이게. 엄청 세다. 이거 그냥 원수 근데 지어봤자 의미가 있나 이거? 범인에 일단 다 지어볼까?
Firebomb.
아, 근데 얘가 진짜 잘 잡는다. 그웬돌린이 개사기인데? 뭐 900원짜리가 뭐 항공모함이랑 비슷한 딜을 하고 있잖아.
Oh, sweet.
변신.
Incinerated.
아, 특능 미쳤다리. 8마리 이거 너무 많은데? 잠깐만 좀 느리게 해봐. 빵!
Incinerate. Fire. It's all on fire now.
단일 딜러는 그웬돌린이 최고구나.
Incinerated.
57,000원이라. 그 전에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1차 전문 분야 쪽이
Awesome.
이거 업그레이드 잠겼는데? 뭐지? 그리고 얘네들 다 업그레이드 되는 거 아니야? 마을 두 개 유지하는 보람이 좀, 왜 이렇게 했어요 이거? 5tier 팬클럽 54,000원이에요. 그래서 조금 저기까지 못 올릴 것 같고. 빠 슈퍼 원숭이 팬클럽 1차 전문 분야를 업그레이드하면 여기 있는 애들을 다 2tier까지 공짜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아, 이거 업그레이드 힘드네. 아이씨.
It's all on fire.
아, 개사기다 진짜. 그웬돌린 진짜 다 녹여버리네 이거. 한 마리 한 1,000원, 한 1,000원 꼴은 하니까 그래도
Incinerated.
이 안에 집어 넣으면은
Nice. Incinerated.
팬클럽 하나 더 늘릴까요? 아, 일단 이 무료 좀 해결하고. 아, 이게 진짜 근데 돈이 많이 모인다. 내가 계속 타워를 지으니까 딜이 계속 떨어지지 않고 딜이 계속 오르는데 상당한데 이거. 저글링 블러드, 원숭이 블러드. 이건
Incinerated.
원숭이 왕국이야? 중국이에요.
ZOMG.
GOMZ. 왼쪽 애들 있는 애들랑 변신한데? 아, 근데 진짜 미쳤다 이거. 워낙 이거 조합 괜찮네 이거. 원숭이 마을일도 딜을 잘하고
Incinerated.
진짜 괜찮네 이게.
All on fire.
변신.
Oh,
일단 얘는 근데 다른 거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네? 아씨, 니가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근데 이 쿨이 없어가지고 돈 아끼다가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항공모함이라도 지금 올려놓을까? 아이고 끝났다. 아, 여기서 터져버리네. 역시 돈을 많이 쌓으면 안돼.